태국과 캄보디아를 거쳐서 어저께 돌아왔습니다. 오늘 아침에 말씀으로 은혜를 받고 축복을 받고 또 선하신 주의 손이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하나님의 하신 일은 이 온 우주에 가득해. 없는 곳이 없는 거예요. 지구에는 산소를 다 이렇게 가득하게 하시고, 산에는 나무들로 가득하게 하시고, 바다에는 물로 가득하게 하시고, 물속에는 물고기로 가득하게 하시고, 넘치고 충만한 거예요. 예? 하나님의 만드신 만물 속에는 신비함이 가득하고 아름다움이 가득하고 가치가 가득하고, 코끼리는 풀을 뜯어먹게 하시고, 만약에 잡아먹게 짐승을 잡아먹는다면 얼마나 많이 해치겠어요. 고래는, 큰 고래는 물고기 큰 걸 잡아먹는다면 바다의 고기가 살지를 못할 텐데 조그마한 새우를 먹고 살게 하시고, 참 신비하게 만든. 낙타는 사막을 걸어가게 하고, 기린은 목이 길어서 발로 탁 차가지고 사자를 물리치게 하고, 높은 걸 뜯어먹게 하고, 참 아름다움이 신비로움이 가득, 별은 별대로 우주에 가득한, 온 땅에 가득한 영광의 주 하나님, 온 땅에 충만한 존귀하신 하나님, 생명과 빛으로 지혜와 권능으로 언제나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 하나님 온 땅에 밥그릇 속에는 쌀이 가득하듯 우리 안에는 사람의 마음에는 사랑과 지혜와 머리에도 총명과 지식으로 가득하게 하시고, 음식을 먹으면 신비롭게 다 소화하기까지 그 절차가 신비롭게 하는 거예요. 아무도 이렇게 할 수 없는.
그래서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안 계신 곳이 없으시고 못하실 것이 없으시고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그 아들을 보내주셔서 우리의 죄를 사하게 하시고 우리의 길에 늘 광야의 길에 반석에서 물을 내어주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시는 그 하나님, 오늘 방법이 다를 뿐이지 똑같은 이런 절차와 이런 은혜로 우리를 먹이시고 길러주시는 하나님, 높고 영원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는 거예요. 예? 늘 찬양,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날 구속하신 은혜를, 날 구속하신 은혜를, 늘 함께하신 은혜를, 이 모든 은혜를 찬양하지 않을 수 없는 거예요. 늘 찬양. 예. 하나님께 영광들, 교회에 나와서 이 안에 가득한 또 은혜, 하나님께서 이 교회에 가득한 하나님의 신비로움을 영원히 풀 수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창고의 보화를 우리 늘 경험하면서 또 찬양하지 않을 수 없는 거예요. 예. 할렐루야. 예. 오늘 성경은 하나하나 사건이 다 찬양의 사건, 다 모두가 한 사람 한 사람 하나하나의 기사와 표적과 능력이 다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 신비롭다, 아름답다, 거룩하다. 슬랍들이 모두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날개를 펴면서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한 걸 보고 슬랍들이 천사잖아요. 막 똑같은 소리, 하나님을 영화롭게 찬양하는. 이 룻기서는 그 나오미, 엘리멜렉 그 둘 네 분이 아들 두 형제 데리고 이민을 갔다가 그 다음 남편도 잃고 아들 두 형제도 다 잃고 현지 며느리를 보았는데, 그래서 이 나오미는 더 이상 해외에 살 수 없어서 돌아오는 거예요. 돌아올 때 여러분이 아는 대로 룻이라고 하는 여인이 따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모든 슬픔 중에도 슬픔을 보지 말고, 환난 중에도 환난을 보지 말고, 다 잃어버렸지만은 잃어버린 걸 보지 말고, 그래서 이 룻기서는 한 곳에도 불만이 없는 거예요. 1, 2, 3, 4장이 불만이 없는 거예요. 제일 불만스러운 삶 속에서, 절망 속에서 절망이 없고, 슬픔 속에서 슬픔이 없는 책이 룻기서예요. 참 신비하잖아요. 가장 슬플 수밖에 없는 소망이라고 하는 건 하나도 없는 곳에서 큰 소망이 있고 큰 복이 있고 큰 은혜가 있는, 우리가 이 창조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우리는 보면서 믿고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느냐가 중요하지, 내가 있고 없고 행복하고 행복하지 않고 내가 잘 살고 못 살고 높고 낮은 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있어도 하루아침에 거지 될 수 있고 큰 나라도 한순간에 해체시켜버리는 것이 하나님이신데, 내 행복, 그 하루살이 행복을 무슨 행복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은 다 없는 데서 이 룻과 나오미 시어머니와, 그래서 나중에 보아스 삼중주예요. 뭐 피아노 우리 삼중주가 있듯이 이 세 분이 부르는 노래예요. 이게 세 분이 만드는 작품이에요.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래서 룻이 어머니를 따라가는 거예요. 어머니, 나 어머니 믿는 하나님. 제일 어려운 것이 여성들이, 여기도 새벽기도 여성이 많잖아요. 예수님도 여성이 끝까지 따라가잖아요. 초대교회도 그렇잖아요. 세상의 종교는 여성들이 다 잡고 있어요. 불교도 남자들 별로 구경 못합니다. 그러나 여성들이 그 불공을 드리면서 수천 년 내려오는 거예요. 이 여성은 종교를, 내가 아는 분 가운데도 자기가 높은 분인데 나는 내 어머니 계신 동안은 내가 종교를 못 바꿉니다. 그래. 왜? 우리 어머니가 내가 바꾸면 어머니가 죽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 정도로 여성은 강합니다. 그런데 여성의 종교는 절대로 바꾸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룻은 시어머니 하나님을 나는 믿겠다 그러고 시어머니 땅으로 가겠다 그러고, 이게 보통 기적이 아닙니다. 이거 은혜입니다. 예, 할렐루야. 그래서 룻이 이 나오미에게 말합니다. 나는 어머니하고 같이 갈래요.
어머니 혼자 둘 수 없어요. 여러분, 남의 불행과 아픔을 대체로 침뱉고, 사람은 실패하면 다 버립니다. 100%. 가까운 친구도 성경 시편이나 욥기서도 특별히 가까운 친구가 다 먼저 버립니다. 뭐 의리가 어디 있습니까? 사람이 불행하고 실패하고 남편 죽고 자식 둘 죽으면 안 버릴 사람 없습니다. 그런데도 이 룻은 따라 붙입니다. 여러분, 이 가볍게 놀면 안 됩니다. 사람이 좋을 때만 따라가고 사랑하고 그러면 좋을 때 만난 사람은 친구가 아닙니다. 저는 명성교회 지금 이 큰 은혜 받고 저하고 사귄 사람은 친구가 아닙니다. 그건 어려울 때 친구가 친구지. 그리고 우리 교회는 지난 몇 년 동안 어려웠을 때 저희들 도와준 그분들이 참 우리는 보화를 찾아낸 거예요. 세상에 대한민국 안에 한 교회, 큰 교회가 어려움을 당하면 큰 교회는 좋아서 웃고 배반하고, 적은 교회는 뭐 박수치고 다 그러는 것이 이 세상인데, 여러분 개척교회가요, 신문 광고를 그 교회 헌금을 해가지고 우리 교회를 신문에다 광고를 내가지고 명성교회가 잘못한 게 뭐 있냐. 여러분, 전국 교회, 우리 교인이 들고 일어난 게 아니에요. 전국 교회 목사님들이 다 우리 지원해 주고요. 놀라운 일, 이런 일이 없습니다. 참 대단한 일입니다. 나서가지고 어떤 목사님은 쫓겨났어요. 한두 분이 아니에요. 장로님이 우리 지지하다가 장로님 쫓겨났어요. 그래도 우리 지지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잘 알아야 돼요. 그게 좋은 친구예요. 그분이 하나님 앞에 룻과 같이 복받는 거예요. 예. 여러분, 이래 지나가다가도 다 버린 사람들, 여러분 그런 사람을 외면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좋을 때만 같이 살고, 남편이 좋을 때만 같이 살다가 좋지 않으면 남편 차버리는 사람 많습니다. 그 사람은요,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절대로 룻이 될 수 없습니다. 어려울 때 사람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지 어떻게 알아요? 인간의 눈으로 보면 안 되는 거예요. 룻과 같이 이런 믿음의 눈으로 보기를 바랍니다. 예. 무엇을 보든지 그렇게 봐야 돼요. 어디를 가든지, 예. 어떤 경우에든지.
좋을 때만 만나는 친구는 1000명이, 교회도 좋은 교회만 찾았다가 또 시험 들면 옮기면 그건 평생에. 내가 어느 장로님이 저희 교회에 와서 그래, 목사님, 나는 이 땅에 참 교회를 찾아 49번 옮겼는데 진짜 참 교회를 만났습니다. 그래. 또 옮기더라고요. 그 사람 400번 옮기지만 내 교회는 없습니다. 자식을, 내 자식도 하나 낳아서 배가 아프고 해산의 고통을 겪고 오줌똥 갈아 냄새 맡으면서 수없이 오줌똥 갈아야 그게 내 자식이지, 그거 하나 없이 그건 평생 내 교회 하나 있을 수 없습니다. 교회도 해산의 고통 낳는 교회인이 교회에서 뿌리 내려 자라나려면, 내 교회 만들어서 내 교회에서 얻는 은혜를 얻으려면 배 아픈 찢어지는 고통도 있어야 되고, 수많은 오줌똥 갈아 냄새 맡으면서 교회 생활해야 그 다음에 그 자식에게서 돌아오는 거예요. 예? 할렐루야. 예. 건달같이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좋은 것만, 그런 룻의 복이야. 이 장은 이제 룻이 뭘 하는지 아시죠? 이삭 주우러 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삭 줍는 거는 제일 비천하죠. 비천한 데서 가장 비천한 직업, 가장 힘든 직업을 하는 거예요. 힘쓰고 애써도 이삭밖에 없는 거예요. 아무리 고생해도 입에 풀칠밖에 못하지만은 그 이삭에서, 이삭 줍는 자리에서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요 제일 비천한 자리에서. 그래서 교회를 섬길 때나 세상의 사람을 섬길 때 어디 가서 무슨 일을 하더라도 직업에 대한, 외적인 이 삶에 대한 유혹에 넘어가면 안 됩니다. 아, 이거 잘 사는 사람, 높은 사람이다. <laughs> 이 좋은 직장이구나, 이 삼성이구나, 현대구나, 그런 눈으로 보면 안 돼. 대통령이 삼성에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세계적인 인물이 뭐 현대 이런 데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다 이삭 줍는 데서 나오는 거예요. 이삭 줍는. 할렐루야. 예. 하나님 앞에 값진 거예요. 이 룻은 이미 하나님이 복을 주셨기 때문에 무엇을 해도 복이 있는 거예요. 어디를 가도 복이 있는 거예요. 대단한 일을 하다.
모든 영광이 풀의 꽃과 같고 모든 인간의 영광은 풀과 같은데 잘 살고 다 허물어지고 잎이 시들어지고 꽃은 다 떨어져 짓밟히고 썩는데 천하의 높은 건물들 다 무너지게 됐는데, 모든 솔로몬이 말한 대로 모든 영광은 헛되지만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이삭 줍는 것은 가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가치 있는 사람은 무엇을 먹어도 가치 있고 어디에 앉아도 가치 있고. 할렐루야. 믿음의 사람, 하나님 함께하는 사람, 하나님이 이 여인을 하나님이 관심을 갖는 거예요. 하나님의 눈길이 여인에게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복이 여인을 향하여 준비되어 있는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이 여인을 통하여 일하시는. 할렐루야. 예. 손흥민은 얼마나 가치가 있는지, 그분의 가치가 몇 조가 되는지 몰라요. 상상을 못하는 거예요. 가치 있는 사람은 야구공 하나 던지는데 몇 천만 원, 그냥 한 대 던지면 몇 천만 원. 예? 야구 한 방 휘둘러도 몇백만 원. 예? 미국 대통령은 말 한마디만 해도 10조, 100조가 1000조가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룻이라고 하는 여인의 삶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니까 이 이삭 줍는 이 밭이 복된 밭이 되고 그 발걸음이 복된 발걸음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직업이나 환경을 보고 한탄하고 낙심하고 비교하지 말고 하나님이 함께하는, 하나님, 자기는 몰랐어요. <laughs> 몰랐지만은 하나님은 룻의 발걸음을 통하여 보아스의 밭으로 인도하는, 그 많은 밭이 많은데 이 밭대기가 얼마나 논떼기가 많은데, 예, 하나님께서 여기에 보아스 밭으로 인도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하나님이 보아스에게 사랑을 받게 하고, 보아스는 이 부자니까 많은 여성들을 보고 부자가 보는 눈이 있어요. 참 감동을 받는 거예요. 야, 어머니를 저렇게 잘못, 이 보아스는 장가를 그 많은 여성이 있는데도 안 가고 있었는데 이 룻을 보고 감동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이 비천한 사람이고 못 배운 여성이고 백도 없을지라도 하나님 잘 믿고 교회 다니면 하나님이 이 보아스를 만나게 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을 찾는 사람을 만나는 거예요. 예? 할렐루야. 예. 그래서 둘이 또 만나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시어머니도 얼마나 이 자기를 향하여 이렇게 헌신하는 따라오는 룻을 어떻게 하더라도 결혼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얘야, 너 오늘 그 보아스 밭에서 돌아오지 마라. 그리고 목욕을 시키고 옷을 잘 자기 입던 옷 전부 집에 좋은 거 입혀가지고 그날 보아스 밭에 늦게 있다가 보아스 잠자거든 그 옆으로 이불 속으로 들어가라 알려주는 거예요. 이런 시어머니가 없어요. 또 어떤 며느리는, 어떤 시어머니는 며느리하고 아들하고 자는 걸 기어이 못 자게 하는 이런 시어머니. 방 안에 가가지고 방 안으로 들어가려고 하면 못 가고 불러내고 막 시기 질투하는 시어머니가 얼마나 많은데, 시어머니 진짜 시시한 시어머니가 많아요. 그런데 또 얼마나 하나님 경외하니 이 남에게 행복을 열어줘야지. 며느리가 시어머니 생각하면 시어머니가 며느리 생각. 여러분이 이런 믿음의 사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 사장은 이 보아스와 결혼을 해서 아들을 낳는 거예요. 이 아들 이름이 얼마나, 그래서 이 다윗의 진조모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의 아버지는 이새, 이새의 아버지는 요벳이, 요벳의 어머니가 지금 룻이, 룻. 세상에 큰 조상이 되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뭐 믿음의 조상이지만 룻은 다윗 왕의 조상으로 만대 이 혈통이 복받고 룻 한 여인의 그 자손이 이방 여인에 낳았던 자식이 바로 그 다윗의 아버지가 되는 거예요. 놀라운 일 아닙니까? 저의 손자 영주이하고 영미, 영재가 이제 멀지 않아 장가 가가지고 아들 놓으면 그게 다윗이에요. 내한테 그게 진짜 얼마나 놀라워요. 응? 아멘도 안. 예.
여러분이 남의 길, 남의 코스에 남의 삶을 바라보지 말고 아무것도 없는 우리 집을 소중히 여기고 우리 교회를 소중히 여기고 다 좋게 하려는 마음을 버리고 나의 길을 이 거지 같은 이 이불 하나 가지고도 하나님은 왕궁을 한국을 덮는 이불로 만들 수도 있는 하나님, 능치 못함이 없는 이 우주에 가득한 하나님을 찬양하고 믿고 예배드리고 봉사하고, 할렐루야. 뭐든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내게 맞추지 말고 하나님께 내가 맞추어서 교회에 맞추어서 태양을 자꾸 내 마음대로 맞추려고 권력이 자기대로 올라가가지고 태양을 바꾸려고 그러면 태양이 살아나겠어요? 이 사람은 앞으로 태양을 끌고 갔다가 어떤 사람은 뒤로 잡아 당겼다가 서로 또 태양 망치가지고 부수었다. 그러면 안 돼. 태양이 일어나면 그 태양에 맞추어서 창문을 열고 이렇게 따라가야 돼. 교회를 홍해를 열면 홍해로 따라가고 광야로 인다면 광야로 가면 광야에서 하나님 역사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요셉과 같이 감옥으로 가면 감옥으로 가고 초막이나 궁궐, 하나님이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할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시간 때문에 더 못 불러. 시간도 빨리도 갑니다. 저는 이번에 캄보디아 바쁘게 10분도 빈틈없이 수많은 곳을 다니면서, 그런데 캄보디아는요, 저희가 25년 전에 제가 가서 이 지상의 캄보디아 같이 300만을 서로 죽였어요. 총으로 죽인 게 아니라 그냥 미어쳐가지고 죽이고 도끼로 죽이고 이런 사람이 300만을 죽었어요. 6.25 사변에 비행기 폭탄을 그렇게 때려가지고 죽여도 몇만 안 죽었, 몇십만 안 죽었는데 그 얼마나 비참합니까? 이 지금 몇 년 전인데. 그래서 이 지상의 가장 비극의 땅이 캄보디아예요. 근데 제가 바로 그 얼마 지나서 캄보디아 딱 가서 보면서, 아, 하나님 캄보디아 문을 여는구나. 이 층도 하나 없는 이 그냥 도시가 그냥 다 물이 그냥 흘러 덮고 지하수가 올라가 비만 오면 막 악취가 난 이 도시에 저희가 파키스탄에는 김병규 선교사를, 김 목사 이리 가, 이쪽으로 가라고. 하나님이 여기 문을 열어, 문 여는 곳이야. 룻과 같이 이 땅에 하나님의 은혜가 시작되는, 지금 우리가 간 지가 불과 김병규 목사 옮긴 지는 20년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파트도 지금 70층, 60층 지어요. 상상할 수 없는. 그리고 교회가 얼마나 부흥하는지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지구의 200개국이 지금 선교를 하는데 예수 믿는 복음을 전하는 나라가 지상의 나라가 200개국인데 200개국 가운데 제일 전도를 그의 20년 동안 예수 제일 많이 믿는 나라가 1위가 캄보디아예요. 기적이 일어나. 모든 면이 발전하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속도로 발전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거기 가서 세운 교회가 120개예요. 120. 수많은 교회들. 김병규 선교사하고 잘하고 있어요. 여러분이 룻을 아들을 얻어서 베들레헴 여인과 함께 부르는 이 노래, 하나님을 찬양한 룻이 안고 있는 이 아이를 보고 모든 여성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찬양, 이게 교회에 나와서 모든 한 분 한 분에게 주신 축복을 가지고 같이 노래 부르고, 하나님을 위대하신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를 복주신 하나님, 대한민국을 복주시고 여러분을 축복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고, 여러분도 복의 근원이 되고 룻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 또 주의 귀한 말씀 잠시 묵상하고, 오늘 우리의 삶이 때에 따라 어려울 때도 있고 힘들 때도 있지만은 이렇게 조금 더 그런 어려운 면 보지 말고 주님을 보고 기도하고 감사하고, 이삭을 주울 때에 하나님 이삭 줍는 이 밭에서 기적이 일어나고 돌아오는 베들레헴의 길에 기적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또 룻과 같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축복하시는 주님, 한 사람 한 사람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또 우리 교회 위에 세세무궁토록 함께 하시고 주의 종과 함께 베들레헴의 찬양을 우리 온 대한민국에 함께 영광 돌릴 수 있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교회 장로님들과 안수집사님, 피택받은 분, 남녀 선교회, 교회학교, 청년대학부, 성가대 모든 부서 위에 함께 하시고 새로운 대통령과 함께 대한민국 앞날 위에 베들레헴의 찬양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충만케 하심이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실지어다.